혜영이, 혜영, 오늘 아침에 기분이 좋아?
오빠야 불러네, 오빠야. 오빠야 불러네.
응?
<laughs>
아침에 간식도 많이 먹고 기분이 좋아.
어, 걔가 그래서 기분이 좋은가 봐.
어? 아이고, 기분이 억수 좋아.
아까는 가녀 불쌍한 척 그 앉아가 있고 애교를 그냥 아 힘없는 척 기대고 있고 이러더니 그냥 지금 눈이 똘망똘망해져갖고 아, 아주 생기발랄하네. 어? 오늘은 좀 많이 먹어.
아이,
기분이 좋아. <laughs> 이거
에이.
딩글딩글. 오늘은 기분이 아주 좋아.
아, 근데 몸이 길쭉해서, 야, 이거 원.
짜짜.
에이, 기분 좋은 것도 꼬리를 살랑살랑 아주 떨어져라 흔드네. 용. 귀여워. 음. 무의식적으로 카메라 항상 피하나요? 뭐 해봐라.
뭘
야, 뭐 해봐. 뭔가.
영아, 오빠를 위해서 포즈를 취해줘.
뭐 좀 해봐봐.
쪽벌.
뭐 아무, 없냐?
영이 쪽벌.
아씨, 간식 많이 먹어놓고 가만히 있네. 아, 그래.